안녕하세요. 미소실장입니다. 오늘은 홈택스에서 부가가치세 조기 환급을 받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분 부가세 환급을 받기 위해서는요. 오피스텔을 분양받으신 분들은 일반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시고요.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으신 분들은 일반 사업자 등록을 하셔야 하는데요. 주의할 점은 분양 계약 후 20일 이내에 사업자 등록을 하셔야 조기 환급이 가능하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하는 방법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 누구나 쉽게 부가세 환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한 후에 사업장 선택하고요. 신고 납부를 선택한 후 부가가치세를 선택합니다. 조기 환급 신고를 누르면요. 조기 환급 신고 기간이 아닙니다 라고 뜨는 경우가 있는데요. 부가세 확정신고는 1월달과 7월달에 이루어지는데요. 이 기간에 조기 환급 신고를 누르게 되면 신고 기간이 아니라고 뜹니다. 이때는 당황하지 마시고요. 정기 신고를 누르시면 되십니다. 환급되는 건 정기신고나 조기 환급이나 같은데요. 조기 환급은요. 계약금이나 중도금 지출일에 다음 달 25일까지 신고를 하시면 15일 이내에 환급이 됩니다. 이제부터 사업자 기본정보를 입력할게요. 사업자 등록번호 확인을 누르시면 세부 내용이 자동으로 붙습니다. 메일로 받은 세금 계산서가 국세청으로 전산화돼서 넘어가는 시점이 며칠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전에 들어가시면 자동으로 입력이 안 되고 일일이 수동으로 다 작성을 하셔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으니까요. 가급적이면 며칠 후에 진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장하시고 넘어가면요. 다른 건 건드리지 마시고 건물 등 감가상각 자산 취득 명세서 확 체크를 하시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 신고 내용을 작성을 하는데요. 매입세액 항목에서 세금계산서 수취분 일반 매입 작성하기 이렇게 누르시고요. 전자세금계산서를 불러옵니다.
입력 완료 누르시고요. 매입세액 항목에서 세금계산서 수취분 고정자산 매입 작성하기 이렇게 누릅니다. 그 다음 감가상각자산 종류에서는요, 건물과 구축물의 건수와 공급가액을 직접 입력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 밑으로 내리면 그 밖에 경감 공제세액 작성하기를 누르는데요. 그러면 전자신고 세액공제 1만원이 적용이 됩니다. 이거는요, 홈택스로 진행을 할 경우에 온라인 수수료 10,000원을 면제를 해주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환급받을 세액을 확인하시고 환급금 받으실 계좌번호를 적습니다. 사업자 대표 명의의 계좌를 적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계산서 발급 및 수치 명세 항목이 있는데요. 분양을 받으시면 메일로 전자세금계산서와 전자계산서가 오는데요. 전자세금계산서는 건물분이고요. 전자계산서는 토지분으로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계산서 수치금액 작성하기를 누르시고요. 전자계산서 불러오기를 누르시면 토지분 매입금액이 뜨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입력 완료하시고 환급금 계좌를 다시 한번 입력합니다. 신고서 입력 완료 누르시면 매입세액과 경감공제세액 그리고 환급받을 세액이 나오고요. 확인하시고 신고서 제출하기를 누르시면 최종적으로 국세청 홈택스에서 접수한 내역이 뜨게 됩니다. 상세 내역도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요. 본인 확인을 체크를 하시고 신고 내역 누르시고 조회하기 이렇게 누르시면 신고 내역이 제대로 뜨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